돌아와.
스파크TV입니다요. 제가 요즘 딸기노트인데요.
아니, 딸기. 여러분, 이 게임 물약 만들기 게임이긴 한데, 이게 유행이 많이 지나긴 했지만, 지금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제가
아직까지도 유명한. 근데 지금 우리 딸기노트님께서 저보다 이걸 훨씬 많이 하셨어요. 제가 이걸 추천해줬는데도 엄청 재밌긴 했나봐요.
자, 그래서요, 오늘은 오라본토끼님께 저 우주선 보이시나요? 저 우주선에 가가지고 재료를 얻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연필 업데이트가 됐다는데 그건 어떻게 찾으실 건가요?
그 전에 제가 말한 것부터 저도요. 자, 저 따세요.
렉 걸린다. 어디야?
네, 근데 거기가, 근데 잠깐만, 내 포지션 어디가, 잠깐만. 텔레포트.
뭐야?
텔레포트가 안 돼, 잠깐만. 잠깐! 오, 됐다, 됐다.
텔레포트. 어디서? 저기 있다.
저 표시돼 있잖아요.
잠깐만. 바로 옆인데?
아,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 이 wacky wizard가 친구끼리는 이렇게 서로 위치가 표시돼 있답니다.
아니, 바로 옆이야. 나 여기거든. 나 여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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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오, 괜찮은데?
아이, 파리.
아, 그리고 오라본토끼님 알려드리겠습니다. 저 일단
아, 저 오토라니까요. 아, 그리고 편하게 부르셔도 돼요.
오토라님 빨리 알려드리겠습니다. 빨리 이리 오세요. 빨리 와봐요.
아, 그리고 이거 보이시죠? 이거.
아, 그거
친구가 아이템을 떨어뜨려줘서 줬어요.
저는 그거 직접 퀴즈 풀어가지고 얻었어요.
아싸, 공짜.
오타라복토끼님 이리 좀 와보세요, 일단. 예, 잠깐만!
에이.
제대짱하고. 빨리 제대짱하세요! 제대짱하라고요!
싫어.
어쨌든요, 어떻게 하냐면요. 일단 먼저 저 로켓을 타려면은 연료가 필요한데요. 연료는 다이너마이트랑
네.
이렇게 이걸 넣어가지고, 너 왜 이랬다.
아.
오케이, 이렇게. 일단은 뭐죠? rocket fuel 연료를 타고,
다이너마이트랑 고추?
네, 그리고,
아니, 반말해도 된다니까?
그리고, 저기에, 그리고 저기 저 로켓에 4번 채우면 돼. 총 4번 채우면 돼.
아. 배수구.
그리고, 이 여러분들 이거 성능 모르겠시겠지만 잘 보세요. 만약 이걸 사용하면은,
뭐야? 왜 구조 이렇게 되지?
모르겠네. 오, 이렇게 불이 타오릅니다. 와, 나름 멋있어 보이는데, 하지만 이렇게 멋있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시간 지나면은 터져버리거든요. 제가 알아요, 제가. 잘 보세요. <laughs> 터져버려요. <laughs>
너 연기 난다. 야, 이거 봐봐. 나 뒤에 이거 봐봐.
와우!
아니, 아니, 아니. 나, 야, 야, 이거 보라니까. 나 드는 자세도 이상하고, 야, 내 화면을 봐봐, 내 화면을.
오.
아니, 내 화면을 보는 게 아니라 이거 봐봐. 트레인이잖아, 트레인이, 트레인이.
뭐지? 왜, 저 어떻게, 여기 보세요.
너도 해봐. 왜 난 이렇게 되냐?
모르겠는데. 일단 먼저.
이 분량 많이 챙겨.
전 괜찮은데?
왜 넌 괜찮고 나는
한번 재설정 해보세요.
싫어.
어쩌니.
싫어! 똑같아. 다행이다, 됐다. 자, 갑시다.
그리고요, 네, 이거 4번 넣으면 돼요.
뭐야, 이거는? 열린 재료. 남는 없지. 어쨌든 가세요. 빨리.
오케이, 빨리 갑시다.
아, 이거 그건가? 아닌가? 몰라.
그거 마시면은 그거 좀 불타다가 나중에 터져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합니다.
뭐야, 저 위에 있는 거. 나비. 나비.
아, 저 나비 날개, 나비 날개, 저 날개 달린 저 나비요?
네.
사람은 똑같고요. 저 그거 언제 그 포션 먹었던데 진짜 좋더라고요. 스페이스바만 누르면 돼요. 그래서 일단 여기 로켓. 일단 이렇게, 근데 여러분 이게 이 로켓 열로 만드는 방법을 몰라도 저 남자 있죠? 저 못생긴 남자. 저 남자에게 다가가서 물어보면 돼요. 그 다음에 이 녀석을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이야 여기 5천이 여기 넣으면 돼요. 하지만 저는 이미 해가지고 저는 안 돼요 이미.
뭐라고요?
5천이 근데 저는요 이미 전 깨가지고 전 이미 할 수가, 전 할 수가 없어요. 전 이미. 5천이 잠깐만요. 5천이 이거 하지, 가지 이거.
아니, 아유, 아이고, 아유, 아유.
5천이 이거 총 4번 넣으면 됩니다.
미쳤어요?
그래서 지금 4번 넣었잖아요.
아, 여기서 태어나구나. 사결해! 에, 언제까지 또. 아, 텔레포트가 있었군요. 까먹었다. 자, 이거 하고, 저기까지 걸어갔다 오라고? 혹시 당신. 야, 어차피 이거 다 자를 거야. 걱정하지 말고. 자, 물약 생성, 플라이 블럭. 이게 있어야지.
그렇다면 저는
이 잘 있어라.
안 돼! 으아, 어떡해! 나 먹어버렸어! 실수 죄송하네요, 오토님.
날아가 버리기! 컨트롤하고 내려오고.
No, God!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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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으아! 방금 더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플라이트웍스가 최고.
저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일단 먼저
아, 빨리 오시라니까요.
오토라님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기다려요. 오토라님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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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요.
빨리 내려놓고 오세요. 빨리, 빨리, 빨리. 나 혼자 연출 보러 갈 거야.
그리고 오토라님 가기 전, 일단 이거 오토라님 이거 가기 전에 말할 게 하나 있는데요.
뭐요? 뭐요?
그거 그리고 우주선 타고 화성으로 가거든요. 근데 화성에서는 굉장히 느려져요. 그리고요. 그리고 쉬지 않고 해야 할 거예요. 그리고 쉬지 않고 뛰어야 계속 점프맵 두 개를 깨야 할 거예요. 왜냐하면은 총이, 왜냐면 외계인에게 총을 쏘고, 외계인 총을 쏘거든요.
뭐라고요?
외계인 총을 쏜다고요.
잠깐만, 다시. 뭐라고요?
저 우주선 타고 가면 화성으로 가는데, 화성으로 가면은 점프맵이 나올 거예요.
네.
근데 그 점프맵 빨리 뛰어야 한다고.
네.
왜냐하면 점프맵 그 총 나올 거예요. 점프맵이 말이에요. 그 외계인이 총을 쏘거든요. 당신한테, 오초아님한테. 저 그래가지고 그러면 저는 안 죽고 그냥 깼어요. 네 번만 오시면 됩니다. 그럼 잘 다녀오세요.
싫어요. 싫어.
됐죠? 네 번 맞죠? 아, 그리고 그 마우스 사진.
안 타면 안 돼요? 안 타면 안 돼.
그거 가면은 그거.
아! 결국 타졌어! 안 돼!
잘 다녀오세요!
안 돼! 야, 나 찍어줘. 아, 날아가냐? 나 찍어줘. 날아가냐고!
안 날아가는데요? 안 보이네.
아이씨.
저기 외계인 있을 거예요. 저기 보이시죠?
이거 죽으면은 지구로 돌아가나요, 혹시?
저는 그거 몰라요. 저는 안 죽어서요.
돌아이세요?
10 minutes later.
오천이 방금 이상한 일 있었는데요. 어쩔 수 없이. 오천이 그거 얻지 마시고 제 물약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천이 그게 뭐냐? 아, 오천.
아, 그냥 재료 떨궈서 줘, 나한테. <laughs> 재료 떨궈서 달라니까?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천이 기다리세요. 자, 보세요. 아이템 이거입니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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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화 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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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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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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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천이 이거입니다. 오천이 잘 보세요.
뭐야, 이거 왜 안 들어가?
잘 보세요.
왜 안 들어가?
이건 몰라요.
왜 안 들어가? 도라이야! 도라이야, 들어가.
오천이 이거 잘 보세요. 레이저 건! 마셔!
안 들어가지. 뭐야,
그거 넣을 수만 있나봐요. 그래서 그거 한번 사용해보세요.
싫어!
아, 그리고요, 오토라님 저거 말이에요, 저거. 오토라님 이거 말이에요. 이걸 그냥 생으로 드시잖아요? 그러면 생으로 드시잖아요? 그러면은 몸이 반짝반짝 빛납니다.
어? 나 로벅스 보내. 어, 뭐야? 투척이 어디냐? 어.
잠깐만요.
뭐야? 손 들어! 손 들어! 손 들어. 손 들어. 손 들어!
오토라님! 아, 몰라요! 저도 몰라요. 오토라님 그냥 제가 한번 드셔본 포션. 아, 오토라님 뭐냐, 무슨 포션이냐면요. 오토라님 잡으세요. 이거 뭘 포션?
이 열린 재료는 뭐 하는 겁니까? 저 이거 본 적이 없어서.
왜, 나 왜 이래?
저기요?
으아!
저기요?
저 몰라요. 그냥 이렇게 됐어요.
아니, 이 열린 재료 뭐 하는 거냐고요?
아, 몰라요. 근데 진짜 몰라요.
아니, 몰라요 하지 말고.
오늘 보토끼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기다려요.
싫어!
오라 보토끼니, 오라 보토끼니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이거 진짜 이것만 마셔보고 진짜 가주세요, 제발요. 제발 이것만 마셔봐, 이거 진짜.
싫어!
이거 마셔.
싫어! 싫어!
이거 진짜 대박인데. 잡으세요. 짜잔!
이거 뭐 하는 거냐? 컨트롤. 아이고, 3TV 대박.
아, 방금 하고 있었습니다.
뭐였죠? 텔레포트가. 혹시? 설마? 아니네. 에이, 거지 같은. 에이, 거지 같은.
아까 제가 먹은 게 바로 텔레포트의 모션이었습니다.
새로 나왔는데. 어쩌라고.
이 별이랑 이거 넣으면은 짜잔!
뭐야, 이 뇌는.
오, 포션! 뭐 어디 갈까? 고! 뭐야?
나 보면 안 움직이냐? 너희들? 안 움직이냐고. 뭐야. 이 가마솥에 있는 가마솥에 스튜를 넣어주세요. 가마솥에 스튜를 넣어달래.
근데 이건 제대로 좀 하면은 이거 제가 이거 그 다음에 제가 이거 지난번에 얻어버린 이거 알려드리겠습니다.
거기나 가야겠다.
일단 어떻게 하냐? 일단 먼저 잡으세요. 이게 뭐냐? Sun 모션이라고요. 짜잔! 태양이 됩니다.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아!
저 친구 나쁜 친구네. 으이, 정말.
하하. 하하. 던져!
이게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던져버렸다, 이 녀석.
다시 하면 되지.
예, 던져버렸구만.
방금 사고 쳤고요. 방금 사고에서 쳤고요. 다음은 이거 말고과 이거만 해봅시다. 아, 이건 안 되네.
던져, 던져. 이건 없고.
아니, 요정과 이거 바로 저중력 포션인데요.
얘는 뭐지?
저중력 포션 이거 뭐냐?
아, 이거 보는 거구나.
그냥 점프가 조금 더 높아지는 거예요.
아니네.
아하, 이건 그냥 쉐리, 이거 쉐리. 다음은 이거.
아이, 그건 알아요.
다음 이거.
안 되고.
반짝이 방귀! <laughs>
어? 배수.
자, 보시면 엉덩이에서 반짝이 방귀가 나옵니다.
말발, 어쩌라고. 말발보.
다음은 고추.
됐어.
그리고 이거. 칠리랑 초신성이라고. 저는 이거 모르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과연? 와, 와, 가루가 돼버렸어. <laughs>
뭐야, 이거. 와, 다리가 불타.
다음은
배수구. 그러면은 설마?
다이너마이트 넣으면
아, 이게 아니네.
스타 총격전.
파란색이랑, 두 개.
따다다따다 별똥별이.
아니네. 에이, 그럼 어쩔 수 없지.
10 minutes later.
상대방이 이거 지금 저한테 이상한 이걸 줬거든요. 이상한 포션 같은 거. 이거 포션 NPC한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이렇게 하면은 NPC 소환 하거든요.
에,
Oh, hi there.
마셔보세요. 한번 괜찮을까요?
I don't understand what's happening!
안 먹기 잘했습니다.
NPC. NPC님 이리 와보세요. NPC님 이리 와보세요.
이렇게 스타 충격전이고요.
NPC님 물약을 생성.
상당히 무섭죠? 다음은
먹어.
아, 이건 안 통하네.
<laughs> 이 아저씨를 최고로 못생겨보게 만들었다.
안 되네, 이건. 다음은 이거. 아, 이것도 안 통해.
아, 건.
로블록스.
물약 생성.
아, 이것도 안 되네요.
임포션.
안 되는 것도 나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진짜 대박이거든요. 이걸 넣으면은 웜홀이라고 되는데 이게 뭐냐? 오, 초록색 뭐, 왜 이래? 어쨌든
아, NPC. 이 멍청한 NPC.
만약에 이거 보이세요? 잘 보세요. 이거 지금 잘 보세요. 이거 마시면요, 짜잔! 여기 초록색이 생기는데요. 이 초록색 말이에요. 텔레포트 할 수 있는 겁니다. 잘 보세요. 들어가면은 짜잔! 근데 이게 별로 안 좋은 게,
NPC 멍청이, NPC 멍청이, NPC 멍청이.
그런데 이게 별로 안 좋은 게 이게 랜덤입니다. 이게 별로 잘 안 좋아요. 그 다음에 이거 너무 안 가요. 근데 이거 너무, 이거 보리스예요? 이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만약에 제가 죽는다. 그럼 얘도 같이 사라집니다.
임포션.
다음은 카멜레온과
야, 이거 뭐야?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이러고 있어.
카멜레온과
물약 생각 내가 한번 먹어봐. 이거 왜 아,
화멜레온과 이걸 넣으면은 잘 보세요, 여러분들. 바로 이렇게 되네. 잘 보세요.
이거 봐봐! 커졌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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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졌다가 커졌다가.
누나, 얘 NPC한테 이 포션 먹어봐.
이거 뭐? 이거?
오천이 이거 NPC한테 먹여보세요, 한번. NPC한테 먹여요, NPC한테. <laughs> 저렇게 화성인이 됩니다. 레이저 쏘는 그 화성이 나오죠. 다음은
왜 이렇게 되니? 아,
이거랑
으아, 으아, 으아.
이걸 넣으면 됩니다. 뭐,
NPC 생성.
짠! 이러면 또 블랙홀 장갑이 생기는데요. 자, 보세요. 어이씨, 왜 이렇게 자꾸 이상해요. 저 이상하게 자꾸 이게.
따라와, NPC. 어? 아,
갑니다. 이걸 마시면은, 짠! 블랙홀!
빨아들이냐? NPC 혹시 빨아들이니?
모르겠는데요.
아유씨.
이렇게 제대로 찾으면 제대로 찾으면 그냥 사라지는 겁니다.
쓸모없다.
그래서
배수구. 배수구.
다음은 제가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요.
뭐야,
건이랑 스톨셜 이걸 넣으면 어떻게 되냐?
샤비.
바로 뭐야, 왜 이렇게 돼? 아, 바로 보이시죠, 여러분들?
어휴, 어휴. 여러분들 이거 보이시나요? 여기 보이시나요? 레이저건! 레이저건이라고. 짠! 이거는 직접 말 수 있어요. 자, 보세요. 사용하면
아이고, 야, 너 좀비가 되겠다. 나
짜잔!
어, 됐다.
레이저건!
야, 살았다, 살았다, 살았어. 자, 배수구하고,
이렇게 레이저건 빠시 빠시 할 수 있고요.
치유하고, 다이너마이트 넣어서 물약이 생겨.
레이저건 가나나?
이거 포션.
이렇게 레이저건 가능.
잘 가라, NPC야. 너는 이제 뭐야 이거? 하이힐 포션.
아니면 저만의 포션을 한번 만들어보겠습니다.
<laughs> 하하하, 잘 가라.
나 재설정하고. 네.
NPC야, 잘 가라. NPC, 하, 나는야 멋진 피를 가진. 나는야 좀비다.
What? 좀비?
아이고, 돌아왔다. I'm looking for 무엇이.
10 minutes later.
레이저. 이거 보세요. 오탄 이거 보세요. 초록색이 떴는데, 초록색 이거.
아, 소환해봐요, 빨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아, 나도 줘, 나도 줘요.
그 전에 한번 제가 한번 마셔보고.
나부터, 나부터 줘, 나부터 줘, 나부터 줘, 나부터 줘야지!
우와! 씨. 우와! 와, 이거 대박이네! 우와! 대박. 어이씨. 자. 오타님 드리겠습니다. 왜 드리나? 오타님 드리겠습니다. 여기요.
모든 걸 넣어버리겠다. 이것은
한번 마셔볼게요, 다시. 우와!
망.
오, 여러분들! 이거 그냥 지나갈 수 있는데요? 우와! 우와! 아. 맞아, 봐봐. 우와!
오호, 날아가.
우와!
빰빰빰. 와, 여기까지 성 뚫어버려.
마나 따라 저보는 하늘을 날아 올라 올라서 나라나나나
성 뚫어, 빨리. 성 뚫어, 빨리. 뚫어뻥.
마나나나나나
빰빰빰.
자, 이제 이 물약을 쓸 뻔했거든. 오, 뭐야?
와, 이 포션 대박이다.
마법사 추장. 뭐야, 이게!
와! 와!
이게 뭐니?
와!
나 영혼이 되었어. 영혼이 되는 마법이야.
어디? 어디? 어디요? 아, 이거.
와, 나 영혼이 되었어.
어디, 오토라님 알려주세요. 오토라님 오토라님.
나 영혼이 되었어.
오토라님, 제발 주세요. 그 포션 좀 주세요.
나 영혼이 되었어.
오토라님, 그 포션 좀 주세요.
아!
오토라님, 그 포션 좀 주세요. 제발요.
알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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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주세요.
오토라님 어디 있는데요? 뭐야?
아, 네, 필요 없어. 자, 영혼이 될 수 있는 것이
자. 오.
영혼이 될 수 있어.
10 minutes later.
아, 빨리. 나 그만 보일걸?
나는 로벅스를 뿌리면서 나는 갔다 간다.
로벅스 뿌리면서 살고.
No, God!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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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영혼이 되는 물약.
하지만 완전히 가진 않았지. 나는 간 게 아니라 영혼이 되구나. 이야! 아, 여기가 어디야?
와, 난 영혼이야.
영혼이 되어고 난 원래대로 좋았다. 슉!
아, 저 친구 따라가. 아,
아,
뭐야 저거.
어? 이상한 게 있는데요, 지금 이거.
설마 그걸 몰랐던 건 아니겠지?
No, God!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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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전 영혼이 되는 물약.
자, 레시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레시피는 여기 있는 재료를 모두 넣으시면 돼요. 이 재료랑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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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랑.
제작한 지 돈 안 되던데요?
친구야, 혹시 이 물약을 먹고 싶는 아이들?
10 minutes later.
아이스크림 얻었습니다, 여러분들 또.
무너졌다고 이 자식아. 윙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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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윙.
아이스크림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뭐야? 빼로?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wacky wizard 게임을 해봤는데요. 와, 이거 참 중간에 새로운 재료를 얻으려고 했지만 결국은 끊어지고 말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우.
자,
이제 뭐가 시작되는 것 같은데 그건 잘 모르겠고 일단은
그렇다면은 우리는 한번 다음번에는 한번 고스터 영상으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다음번에는
그렇다면
일단은 다음번에는 조금 더 재밌는 재료들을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레전드 포션, 승천 포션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렇다면 하나, 둘, 셋!
저 우리 딸기노트님 영상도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하나, 둘, 그럼 하나, 셋, 셋 먹읍시다. 하나, 둘, 셋! 굿.
여러분들
<laughs>